오늘은 뉴질랜드 북섬 오클랜드로 가보겠습니다. 한인신문 코리아포스트의 기자이신 김수동 통신원 연결합니다. 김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뉴질랜드입니다.
네, 아, 고국은 요즘 꽃샘추위가 한창입니다. 아, 뉴질랜드, 그 특히 오클랜드 요즘 날씨 분위기는 어떻습니까?
한국은 지금 겨울을 지나 봄을 맞이하고 있는데요. 뉴질랜드는 한국과는 반대로 이제 여름을 지나 가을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제가 거주하고 있는 북섬 오클랜드는 현재 하루 평균 섭씨 십 도에서 이십일 도 정도의 기온으로 야외 활동하기에는 최고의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뉴질랜드 역시 기후변화의 영향으로 최고의 무더운 여름을 보낸 시민들은 아침과 저녁에 쌀쌀해진 날씨로 옷차림이 변하기 시작했는데요.
네.
무더웠던 올해의 여름 끝에 아쉬운 시민들은 지난 주말에도 산과 바다에 많은 사람들이 몰렸습니다.
자, 사과값이 한 알에 지금 고국은 만 원 가까이, <laughs> 지금 만 원을 넘는 뭐 백화점에서는 그런 경우도 있는데, 뉴질랜드도 물가가 무척 높았다고 얘기 들었는데 어떻습니까?
네, 전 세계가 고물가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금 뉴질랜드 역시 높은 물가로 시민들의 삶이 많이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올해 들어 국내 먹거리 물가 상승률이 눈에 띄게 낮아졌다는 국내 뉴스가 많이 나오고 있지만 이미 많이 올라버린 상태에서 물가의 상승률이 조금 낮아졌다고 물가 안정을 체감하기에는 아직은 시기상조입니다. 하지만 통계적으로 물가의 오름세가 꺾이고 있는 상황은 앞으로의 전망을 밝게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먹거리 물가 상승률이 낮아진 배경에는 토마토나 상추 같은 농산물 가격이 떨어지면서 과일과 채소 가격이 이월까지 연간 구 점 삼 퍼센트가 떨어져 물가 하락을 주도했습니다. 과일과 채소를 제외한 다른 먹거리 품목은 이월까지 연간 오름세를 유지했는데요. 그중 식당과 식품이 육 점 칠 퍼센트로 가장 많이 올랐고 삼 점 구 퍼센트의 잡화 식품이 그 뒤를 이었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이제 식당에 가서 식사하는 게 조금 꺼려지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김수동 통신원도 <laughs> 이 레스토랑 가서 식사하시기가 조금 <laughs> 겁나시겠습니다. 자, 중국의 왕이 외교부장이 칠 년 만에 뉴질랜드를 찾으면서 현지에서도 큰 뉴스가 되고 있다는데 어떤 얘기들이 나왔습니까?
네네네. 네, 중국 공산당 중앙정치국 위원 겸 외교부장이 지난 십팔 일 뉴질랜드를 방문했습니다. 왕 부장은 이날 뉴질랜드 수도 웰링턴에서 윈스턴 피터스 뉴질랜드 부총리 겸 외교장관과 회담을 가졌는데요. 이날 회담 내용 중 중국은 뉴질랜드의 오커스 참여에 반대한다는 뜻을 전했지만 뉴질랜드는 자국의 상황에 따라 행동할 것이라는 뜻을 분명히 밝혔습니다. 현재 뉴질랜드는 오커스 동맹 합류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오커스는 미국과 영국 그리고 호주 안보 동맹 단체로 미국과 영국이 호주의 핵 추진 잠수함 기술을 제공하는 부분과 삼국이 인공지능과 양자 컴퓨팅, 사이버 안보와 미사일 같은 첨단 군사 분야 기술을 공유하는 부분으로 구분됩니다.
뉴질랜드는 이중 첨단 군사기술 공유 부분에 함께, 함께하는 방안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뉴질랜드가 오커스에 합류하면 중국과의 우호 관계가 위험해질 수 있다고 우려하고도 있습니다. 실제로 중국은 뉴질랜드 최대 교역국 상대로 뉴질랜드 전체 수출의 약 사분의 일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피터슨 부총리는 우리의 가장 중요한 무역 관계가 어떤 식으로든 위험에 처하지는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앞으로 뉴질랜드의 오커스 동맹 참여에 뉴질랜드 국민들은 물론 해외에서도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네, 우리로서도 이 오커스 체제에 관심 있게 보고 있는데 뉴질랜드가 지금 참여를 할 것이냐, 지금 요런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다는 건데요. 야, 이게 신중하게 대처해야 될 텐데 우리도 계속해서 상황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섬 크라이스트 처치에서는 최근 한인회장 선거가 있었는데, 야, 이민 이 세대 삼십 대 젊은 회장이 선임됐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뉴질랜드 남섬의 최대 도시 크라이스트처치 한인회장 선거에서 지난 삼월 구일 단독 입후보한 삼십 대 어중수 회장 후보가 앞으로 크라이스트처치 한인들의 대표가 되었습니다. 이번 선거에는 역대 선거와는 달리 단독 입후보 역량으로 교민들의 참여는 많지 않았지만 젊은 유권자들이 종전보다 많이 보였습니다. 이번 크라이스트처치 한인회장 선거는 한인의 역사상 처음으로 뉴질랜드에서 태어난 이민 이 세대 출신이 후보로 등장하면서 크라이스트처치는 물론 전국의 교민들로부터 상당한 관심을 끌었는데요.
음,
신임 회장은 크라이스트처치에서 태어나 올해 삼십이 세이며 링컨 대학을 졸업했고 현재 통신회사인 투디그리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크라이스트처치 한인회는 이번 한인회 선거를 진행하면서 회장 후보자를 구하는 데 어려움을 겪은 데다가 투표 참가자도 전체 교민 중 극소수에 불과해 시대가 변한 만큼 한인회 운영은 물론 선거 방식도 바꿔야 한다는 의견도 많이 제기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새로운 한인회는 한인회장 선거 때마다 되풀이되는 입후보자 출마 문제와 교민의 투표 참여율을 높이고 이를 통해서 대표성을 확대할 수 있는 선거 방식을 도입해야 한다는 숙제를 안게 되었지만 많은 교민들이 어 회장의 출범을 축하해주고 많은 참여를 약속했습니다.
네, 첫 이민 이 세대 어중수 한인 회장의 활약도 저희들이 계속해서 응원하고 지켜보겠습니다. 자, 연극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아마추어 한인 극단을 소개해 주신다고요?
네, 연극을 통해서 행복한 취미생활을 하고 있는 한인 교민들이 있습니다. 이민생활의 활력을 위해 뉴질랜드에서 연극과 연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모여 함께 연습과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오 년간 극단 모임을 진행하면서 우여곡절도 많이 있었고 코비드의 삼 년의 공백 기간도 있었지만 소중한 단원들이 열정이 모여 현재까지 극단을 유지하며 뉴질랜드 한인 커뮤니티의 연극 공연 문화의 새로운 새싹이 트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커먼 극단은 뉴질랜드 한인들이 자발적인 연극 모임이며 순수 아마추어 비영리 극단입니다. 코비드 이후 커먼은 매년 공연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이천이십사 년 칠월 공연을 앞두고 단원들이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작품은 아름다운 사인이라는 작품으로 죽은 연인들을 통하여 여러 가지 군상을 되돌아볼 수 있는 공연으로 다소 무거운 주제이지만 해학적으로 의미를 생각해 볼 수 있고 웰컴 투 동막골의 장진 감독의 연극 작품입니다. 열심히 준비하는 만큼 한인들이 많은 응원과 관심 그리고 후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제가 뉴질랜드를 한 번도 가본 적은 없지만 그래도 만약에 가게 된다면 그 영화 반지의 제왕 촬영지를 꼭 한번 들러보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이 뉴질랜드가 그런 영화 촬영 배경지가 되는 그런 천혜의 자연 환경을 갖고 있고 또 그래서 그런지 뉴질랜드 영화 촬영 기술이나 그래픽도 아주 세계적인 수준이라고 말씀을 들었는데, 어, 이런 가운데 우리나라와 뉴질랜드 영화 촬영소의 투자 협력이 논의되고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뉴질랜드 큐무 영화 스튜디오가 전북 전주시 투자 여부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큐무 영화 스튜디오는 영화 아바타와 뮬란 등 다수의 흥행작을 제작한 영화 촬영소인데요. 뉴질랜드 오클랜드 서부에 자리한 큐무 스튜디오는 사운드 스테이지와 실내 수중 촬영 탱크, 바다 촬영풀 등 영화 촬영을 위한 최적의 환경을 갖췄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전주시는 지난 십사 일 이기동 전주시 의장을 대표로 뉴질랜드를 방문해 큐무 영화 스튜디오의 아시아 제이 스튜디오 건립을 타진하기 위해 논의했습니다. 이번 방문은 큐무 측의 요청에 따른 것으로 대표단은 큐무의 투자 의지를 확인하고 향후 투자에 대해 논의하기로 했습니다.
자, 오늘도 다양한 소식 전해주시느라고 애쓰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뉴질랜드 오클랜드에서 김수동 통신원이었습니다.